아, 근데 어제 혹시 아우터 뭐 입고 가셨어요?
어제 나 바람막이 입었어, 윈드브레이커.
아, 바막.
바람막이 입고 갔어.
아, 바막 좋죠.
왜?
저 바람막이 하나 사려고요. 아, 요즘 날씨가 좀 오락가락 하잖아요. 환절기기도 하고. 그래서 좀
아니, 그냥 사면 되지 뭘 고민을 해.
금방 더워지잖아요, 날씨가 요즘. 코디하기가 애매해요. 이게 좀 뭔가 예쁜 바람막이 찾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고민돼요.
맞아? 확실해? 고민일 것 같아?
네, 뭐 제 주변 사람들은 다 고민하는 것 같아요.
너네도 엄청 고민되지?
저도 고민되죠. 요즘 좀 입기 좋잖아요, 근데 좀.
확실해?
예. 뭐야? 아니 뭐야? 아니 어디 가세요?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윈드브레이커 제품 추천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여러 가지 브랜드의 윈드브레이커들 중에서 골랐거든요. 실제로 입어보면서 또 실물로 리뷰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제품은 EA 브랜드의 블렌드 점퍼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겉감의 얇은 나일론, 네, 이렇게 겉감의 얇은 나일론과 그 안쪽에 있는 나일론의 원단을 비치게 하는 되게 오묘한 느낌을 주게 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게 두 개의 two-way 지퍼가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뭔가 되게 한쪽만 내리고 여러 가지 연출을 할 수 있는 굉장히 유니크한 포인트가 많은 제품이라고 생각하고요. 근데 후디 쪽 보면은 이렇게 양쪽에 스트링이 달려 있어가지고 사이즈 조정 스트링이 있어서 되게 뭐 힙하게 하고 쫙 조여주고 아니면 느슨하게 해서 여러 가지 연출이 가능하고요. 밑단에도 보면은 두 개의 또 스트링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재밌는 코디를 할 수 있다. 이 포켓에도 지퍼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굉장히 편하고 또 안에를 보면은 이 제품은 또 이렇게 안에 진하게 오렌지 컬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집업을 내리고 입었을 때도 굉장히 깔끔한 포인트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오토바이를 타면서 한번 입어봤어요. 왜냐? 바람막이, 윈드브레이커니까 바람을 얼마나 잘 막아주느냐. 굉장히 추운 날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많이 춥지가 않았어요. 기능성에 대한 부분에서 저는 좀 만족한 편이었습니다. 내가 gorpcore look을 좋아하는데 포인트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해드리고 또 스트리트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저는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제품은 엘무드 브랜드의 패널라인 washed 윈드브레이커 자켓입니다. 딱 보자마자 요거는 요렇게 이런 느낌이어서 이 딱 3D 패턴 디테일로 구조적인 실루엣이 되게 눈에 딱 띄는 제품이고요. 이 워싱 과정을 거친 나일론 원단이고 나일론이지만은 굉장히 코튼처럼 부드러운 터치감이 장점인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지퍼는 two-way 지퍼를 사용해서 코디할 때 이런 식으로 좀 열어서 편안한 감을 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 이제 소매 쪽 보이시죠? 여기 커브로 돌아가는 거 이제 뭐 요런 식으로도 나올 수 있고 여기 또 잠궈서 잠그면 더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더 꽉 조일 수 있고 이런 점들이 너무 예뻤어요. 사진보다 솔직히 실물이 훨씬 더 마음에 들었던 제품입니다. 실제로 봤을 때 좀 더 어떤 퀄리티라든지 전체적인 코디할 때 어떤 느낌들이라는 이런 것들이 사진보다 훨씬 더 마음에 들었던 제품입니다. 자, 다음 제품은 maximal 후디 윈드브레이커 제품입니다. 요거는 이제 크림 베이지 컬러고요. 다양하게 사용 가능한 어떤 그런 디테일들이 굉장히 많은 제품이고요. 앞부분을 보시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퍼를 덮어주는 형태의 넥라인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동일한 디자인으로 또 탈부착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소매 쪽에도 이런 식으로 붙여도 돼요. 뭐 이런 식으로 뭐 스타일링 뭐 여러 가지. 지퍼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히든 지퍼가 되어 있고요. 또 보시면 여기 안에 통풍 요소, 이렇게 통풍이 정말 잘 되어 있게 이렇게 또 디자인적으로 들어가 있는 제품, 기능성까지 같이 잡은 그런 제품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밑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스트링 조절하는 구간이 있어갖고 코디할 때 여러 가지로 좀 편하게 코디를 할 수 있고, 그래서 조금 난 튀는 것보다는 좀 더 감성적인 코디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해드리는 아이템입니다. 자, 다음 제품은 글렉 브랜드의 스펙터 윈드브레이크 자켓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 제가 windbreaker를 많이 검색해 보다가 정말 디테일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어서 선택을 했습니다. 자, 원단 같은 경우는 나일론 타슬론 원단을 사용했는데, 이 타슬론 원단이 이렇게 좀 바삭바삭거리는 기분 좋은 촉감이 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겁니다. 딱 보면은 지퍼가 굉장히 특이하게 사선으로 휘어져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모자 같은 경우도 보면은 여기에 이제 스트링 딱 모자 딱 끝부분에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팔 부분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반팔인데 안에 긴팔을 레이어드 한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고, 또 반소매에 여기에 또 스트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성분들 같은 경우 좀 이렇게 코디샷을 보니까 여기에 또 꽉 조여서 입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수납 공간이 진짜 많습니다. 보시면 여기 지퍼 여기 있고요. 또 안에 열어서 또 여기 안에도 있고요. 또 여기도 지퍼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요걸 또 열어서 여기 안에도 지퍼가 있어요. 후면을 보시면 ventilation 디테일, 사이즈가 그렇게 많이 넉넉한 사이즈는 아니라서 본인의 사이즈에 맞게끔 구매를 해야 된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이제 스트리트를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저는 진짜 이거는 딱 받았을 때 정말 만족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하고, 조금 더 중간 체형이나 마른 분들이 훨씬 더 잘 어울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제품은 트레블 브랜드의 윙 오픈 윈드브레이커 ocean blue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절개 디테일의 two skin 후드 windbreaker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원단 표면 같은 경우는 폴리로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membrane이 접착된 two skin 상품으로 발수나 방풍 이런 것들이 가능해서 착용했을 때 굉장히 착용감이 좋습니다. 넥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하이 넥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하이 넥으로 떨어졌었고, 제가 입었을 때도 되게 하이로 올라와 있는 넥이고, 후드에도 챙이 있습니다. 이렇게 챙이 있기 때문에 아웃도어 무드를 가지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드 뒤에는 이렇게 후드의 스트링과 넥 스트링이 따로 들어가 있어요. 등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절개 포인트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절개되어 있는데 뜯어지진 않고 이런 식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아크테릭스를 대체할 수는 없지만 이런 느낌도 저는 가성비 제품으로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이 제품을 선택하였습니다. 다음 제품은 트레블의 tech zip-up 후드 자켓 옐로우 그린 컬러입니다. 이 방금 전에 봤던 제품이랑 동일하게 하이 넥 스타일이고요. 후드에 챙도 달려있는 조금 더 앞에 제품보다 좀 심플한 제품입니다. 여기도 옆에는 다 지퍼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찍찍이. 정말 편하죠? 스트링 달려있고, gorpcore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스트리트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제품은 트레블의 워크샵 콤비네이션 테이프 자켓이에요. 트레블 제품 같은 경우는 많은 디테일도 있지만 이렇게 컬러감을 잘 살린 제품들로 또 선정을 했습니다. 이 절개되었던 부분들이 테이핑으로 들어가 있는 제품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뒤쪽도 보시면 이렇게 테이핑이 들어가 있고, 후드 쪽도 똑같이 테이핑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트레블의 첫 번째 제품이랑 똑같이 하이 넥 스타일입니다. 하이 넥 스타일로 되어 있고 후드챙이 들어가 있어서 아웃도어 느낌 아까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 바깥으로 나와 있는 스트링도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뒤에도 똑같이 후드 사이즈 조절 스트링이랑 넥 조절 스트링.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하게 가슴 왼쪽 위에 로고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 이 제품 여기 밑에 있습니다. 깔끔한 느낌을 더 준다? 그런 느낌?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공원을 들어갔을 때 모델분이 이렇게 러닝머신을 뛰면서 입고 있는 그 제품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윈드브레이커 제품에 좀 다른 생각이 있었기를 바라면서 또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쇼핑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 이 컨텐츠를 진행했습니다. 끝까지 봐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고 전 다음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